안녕하세요. 대만사는 아저씨입니다. 이번에는 전편에 이어 돈의 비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돈을 어떻게 벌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가장 핵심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돈을 벌은 부자들도 명확하게 잘 이야기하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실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도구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한 도구가 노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으로 보수를 바꾸어 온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돈을 버는 가장 중요한 도구는 신용입니다. 노동으로 바꾸어 온 것이 아닙니다. 실은 신용이 높으면 높을수록 돈 버는 능력이 큰 것입니다. 물론 이는 당신이 많은 부를 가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신용이 낮으면 낮을수록 돈 버는 능력이 약한 것입니다. 이는 당신이 가질 수 있는 부는 얼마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멋진 사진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구매해야 한다면 당신은 많은 카메라들의 정보를 알아볼 것입니다. 많은 정보를 알아본 후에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할 것입니다. 가령 당신이 캐논 카메라를 선택했다고 한다면 왜 당신은 소니 카메라를 선택하지 않고 캐논 카메라를 선택한 것일까요? 이는 당신의 마음속에 캐논 카메라가 소니 카메라보다 더 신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 캐논이 돈을 번 이유는 캐논 카메라의 가치가 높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다고 소니 카메라의 가치가 떨어져서 그런 것이 아닐 것입니다. 다만 당신의 마음속에 캐논이 더 신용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경쟁사회에서 돈을 벌어야 합니다. 돈이 우리에게 오게 하려면 경쟁사들보다 더 신용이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는다면 얼마를 대출받을 수 있는지 무엇으로 판단하나요? 맞습니다. 신용입니다. 대출을 많이 받고 싶다고 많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신용이 있어야 합니다. 친구에게 돈을 빌리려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들에게 신용이 있어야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신용이 없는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냥 주는 것은 예외입니다. 그것은 베푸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신용이 높을수록 많은 돈을 대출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담보를 사용하는 것 역시도 신용을 높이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용은 돈을 끌어올 수 있는 도구인 것입니다.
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있거나 사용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신용카드는 왜 신용카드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신용카드는 당신의 신용을 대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용카드로 물건을 살 때 바로 돈을 사용하지 않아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용은 돈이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어차피 돈으로 갚아야 하지 않냐고 합니다. 물론 그렇지만 구매 당시에 바로 돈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당신의 신용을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용과 가치는 똑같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신용 상태에 따라 사용 한도도 다릅니다. 신용 한도 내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의 본질은 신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들의 노동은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치를 돈으로 바꾸어 오려면 신용에 의지해야 합니다. 가치로 돈을 바꾸어 오는 것이 아니라 신용으로 돈을 바꾸어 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의 본질이 신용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발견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도 남아있는 돈이 없음을 발견합니다. 인기 연예인들이나 인기 유튜버들은 왜 돈을 쉽게 버는 것일까요? 그들은 공인으로서 일반인들보다 훨씬 높은 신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용이 높을수록 많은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벌려면 우선 신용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당신이 창업을 해서 회사에서 상품을 생산한다고 가정해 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그리 유명한 사람이 아닙니다. 초기에 당신 회사의 상품이 아무리 잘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잘 팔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신 회사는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나 유명 연예인을 섭외해서 씨에프 광고를 찍는다면 훨씬 많은 상품이 팔릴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유명 연예인이 나와서 팔면 많이 팔리는데 당신이 팔면 왜 그렇게 안 팔릴까요? 그건 유명 연예인은 높은 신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는 그 연예인을 믿지만 당신 회사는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당신 회사의 상품 품질이 정말 좋다면 오랜 시간이 지나면 소비자의 마음속에 신용이 쌓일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돈을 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당신이 돈을 벌고 싶다면 당신의 모든 주의력을 상품 혹은 서비스에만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더 많은 주의력을 신용을 쌓을 수 있는 곳에 집중해야 합니다. 신용이야말로 당신이 돈을 벌 수 있는 중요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많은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럼 상품의 품질은 중요하지 않다는 건가요? 물론 상품의 품질이 안 좋다면 절대로 잘 팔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소비자에게 신용을 잃어버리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당신의 상품이 꼭 남들보다 훨씬 좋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일반 수준 이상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모두들 경쟁하는 것은 신용입니다. 당신이 좋은 상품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유명 연예인 혹은 유명 유튜버들보다 잘 팔 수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소비자의 마음속에 그들은 높은 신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렇게 안 되는 이유는 당신 혹은 당신 회사는 이렇게 큰 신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유명 연예인들은 본인의 신용으로 장난을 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상품 씨에프 광고를 선정하는 과정도 신중하게 결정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상품이 많이 팔리면 오히려 연예인 본인들의 신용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반대로 돈 준다고 씨에프 광고 마구 찍는다면 신용이 자꾸 줄어들 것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다단계 판매와 직접 판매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단계 판매와 직접 판매로 파는 상품들은 인지도가 낮은 상품들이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신용이 없는 상품들입니다. 그럼 그들은 어떻게 물건을 판매할까요? 그렇다고 가격이 싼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먼저 당신 앞에서 이 상품들의 신용을 만들어 갑니다. 이 상품은 누구누구가 쓰고 있다든지 어떻게 좋다든지 그런 후에 당신과 신용을 만들어 갑니다. 사교 활동 같은 것입니다. 예를 들면 식사를 대접한다든지 같이 놀러 간다든지 합니다. 그렇게 상품의 신용도 만들고 인간관계의 신용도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그 상품의 품질이 일반 수준보다 못하지만 않는다면 당신은 구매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그 상품에 있지 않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신용에 있는 것입니다. 물론 신뢰라고 해도 됩니다. 같은 의미입니다. 만약 그들이 소개한 상품이 가짜라면 그것은 사기를 친 것입니다. 물론 사기는 불법적인 수단입니다. 합법이든 불법적인 방법이든 간에 그들의 목적은 똑같이 당신의 신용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기로 돈을 버는 것은 당신의 신용을 편취하는 것입니다. 합법적으로 돈을 버는 것은 당신에게 신용을 얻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은 극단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래는 실은 신용 그 자체만으로도 가능합니다. 상품이 없어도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가령 대학교 입학대가 된다던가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해야 한다던가 자녀를 가지길 원한다던가 국가고시를 봐야 한다던가 등등이 이런 상황이 되면 돈을 써서 부적을 삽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종교에 가서 소원을 빌며 소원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원합니다. 물론 보시 혹은 기부도 합니다. 실은 이거 자체가 어찌 보면 신용거래인 것입니다. 소원을 잘 들어주는 곳에서는 많은 돈을 서슴없이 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이런 과정에서 당신은 어떤 상품을 받았나요? 아무 상품도 받지 못했습니다. 당신이 받고 온 것은 신 혹은 부처님의 가호입니다. 믿음인 것입니다. 이건 역시 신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사당 혹은 절에 여러 번 가서 빌었는데 소원이 안 이루어지면 가지 않을 것입니다. 반대로 소원이 잘 이루어지면 많은 돈을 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용의 가치입니다. 오늘부터 돈의 본질이 신용인 것을 알게 되었다면 주위에 많은 돈을 번 사람들을 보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회사에서 나도 일하고 사장도 일하는데 사장은 나보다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장은 보기에도 쉽게 돈을 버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여기서 그 전에 사장이 얼마나 고생하고 이런 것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많은 돈을 버는 것은 노동의 양과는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이는 신용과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사장은 사람들로부터 당신보다 훨씬 높은 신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장은 훨씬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것입니다. 회사 내에서 일을 잘하지도 못하는 상사가 많은 돈을 받는 것 또한 윗사람에게 신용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회사에서 빨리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유명 연예인을 써서 광고를 하면 됩니다. 유명 연예인이 가지고 있는 높은 신용을 돈으로 사는 것입니다. 광고는 상품 자체의 가치를 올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빠른 시간 내에 많은 돈을 벌 수 있도록 해줍니다. 들어보지도 못한 브랜드를 구매하는 경우는 비교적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좋아하는 유명 연예인이 나와서 이 상품을 추천한다면 당신은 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연예인이 좋다고 하면 왠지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회사에서 이렇게 유명한 연예인으로 광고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이 회사의 제품을 신뢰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이 바로 신용입니다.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간에 조건이 되는 회사들은 기회가 되면 광고를 합니다. 빠르게 효과적으로 상품 판매를 도와 돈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신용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광고할 돈으로 상품의 품질을 올리는 데 사용하는 것이 더욱 좋지 않느냐, 직원들의 복지에 사용하는 게 더 낫지 않느냐 등등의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는 별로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이 예산은 오직 광고에 쓰는 것이 가장 큰 효과가 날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제품의 품질이 문제 없으면 말이죠. 어떤 분들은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회사는 이러한 예산을 광고에 쓰지 않고 소비자들에게 리베이트 혹은 우대하는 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실은 이 역시도 광고인 것입니다. 시중에 있는 회사들 중에 많은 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들을 보면 소비자들의 마음속에 신용이 아주 높은 회사들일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애플 회사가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은 애플의 상품을 좋아합니다. 애플이 내놓은 최신 상품들 중에는 기능면에서 그리 많이 좋아지지 않아도 애플의 상품을 구매합니다. 이는 애플은 소비자들 마음속에 아주 양호한 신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회사에 광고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예산이 필요합니다. 많은 돈을 모아둔 회사는 모아둔 자금으로 광고를 하면 됩니다. 그 돈으로 신용을 바꾸어 와서 그 신용으로 돈을 벌면 되는 것입니다. 자체적으로 모아둔 자금이 없는 회사는 사장이 먼저 투자자에게 신용을 얻어 투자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투자받은 자금으로 신용을 구매합니다. 구매한 신용을 가지고 소비자들의 돈을 벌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의 돈으로 돈을 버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투자자와 소비자 두 군데 다 신용을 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대표자의 아주 좋은 신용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예전에 중국의 알리바바 전 회장 마윈이 소프트뱅크 회장 손정의와 같이 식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손정의 회장은 삼십 분 만에 수십억 달러의 투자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손정의 회장이 투자를 결정한 것이 사업 계획서 내용이 좋아서일까요? 저는 꼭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손정의 회장이 투자를 결정한 것은 마윈이라는 사람을 보고 결정한 것입니다. 마윈이 다른 사업 계획서를 가지고 투자를 요청했어도 손정의 회장은 투자를 했을 것입니다. 반면에 마윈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이 사업 계획서를 가지고 손정의 회장에게 요청하였다면 투자가 안 이루어졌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손정의 회장이 투자를 결정한 것은 마윈의 신용이었던 것입니다. 마윈과 사업 계획서를 믿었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마윈을 믿었던 것입니다. 사실 사업 계획서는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사업을 해봤던 분들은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일반적인 수준을 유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손정의 회장에게 마윈은 자신은 틀림없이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라는 믿음을 줄 수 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젊은 창업자들은 사업의 핵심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가 좋은 사업 계획서와 상품을 만들 수 있다면 투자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투자자들이 창업자를 믿을 수 있어야 투자가 이루어집니다. 창업자가 과거에는 무엇을 했는지, 실적은 어떠했는지, 만약 과거에 많은 성공의 기록이 있다면 사업 계획서는 투자를 결정하는데 그리 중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업 계획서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핵심은 신용입니다. 반대로 당신이 성공했던 경험도 없고 그리 내세울 만한 경력도 없지만 아주 대단한 사업 계획서를 만들었다고 가정해 봅니다. 투자를 받기 위해 그것을 투자자에게 보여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그들은 당신이 뜬구름을 잡고 있거나 다단계 판매를 하고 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말 나온 김에 다단계 판매를 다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은 다단계 판매를 하는 것일까요? 물론 다단계 회사들이 사람들에게 많은 이득을 주는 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단계 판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신뢰를 쌓아놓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 역시도 신용을 쌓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오로지 신용을 쌓기만 하면 돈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먼저 다단계 판매자들은 자신을 보여줍니다. 이 다단계 사업을 통해서 얼마 얼마를 벌었으며 어떤 차를 몰고 있으며 어떤 좋은 집에서 살고 있으며 등등의 말을 하며 상대방으로 하여금 돈을 벌 수 있다는 믿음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신용입니다. 그렇게 상대방으로 하여금 정말로 돈이 있구나, 빌려온 것이 아니구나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렇게 해서 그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정상적으로는 상품이 얼마나 좋은지 소개를 해야 하지 않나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대부분 그들은 이걸 해서 얼마를 벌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째서 그런 것일까요? 사실 이는 신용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돈을 벌 수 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용이 만들어지면 자연스럽게 소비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주의하셔야 할 것입니다. 어떤 것이 진짜 신용인지 어떤 것이 가짜 신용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누구의 돈을 벌고 싶다면 그 사람에게 신용을 만들면 됩니다. 우리는 앞에 이야기하였습니다. 돈의 본질은 신용입니다. 그러나 신용은 돈이 아닙니다. 신용으로 사랑도 만들 수 있습니다. 우정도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어느 이성을 좋아한다면 그 사람에게 신용을 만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신용은 돈을 벌 수 있는 둘도 없는 천하무적 도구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꼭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회사 내에서 신입 사원들을 보면 열정도 있고 야심도 있는 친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제안서는 회사에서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신입 직원이 회사 내에서 쌓아놓은 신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같은 제안 내용이 오래된 직원에게서 올라온다면 바로 통과해서 집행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안서의 가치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신용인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 중에 아주 좋은 사업 계획서를 가지고 있는데 투자가 필요하다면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완벽한 사업 계획서가 아니라 투자자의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신용을 만들 수 있는가입니다. 이 세상은 이러한 규칙으로 운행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 방에 신용을 쌓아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재벌의 목숨을 구한 적이 있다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재벌과 당신 사이에 이미 신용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런 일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입니다. 인연이 있어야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핵심은 신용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만약 돈의 근원이 신용이라면 그럼 지금부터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끊임없이 노력해서 신용을 쌓아가는 일입니다. 회사에서 진급을 하기를 원한다면 위의 상사에게 신용을 쌓으면 됩니다. 만약 당신이 자영업자라면 소비자들의 마음속에 신용을 쌓으면 됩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대학생이고 사회에 나가 좋은 일자리를 찾기를 원한다면 재학 기간 중에 많은 업무 경험과 좋은 성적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신용입니다.
만약 당신이 창업을 하려고 한다면 당신의 주의력을 전부 사업 계획서에 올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주의력을 투자자와의 신뢰를 쌓는 일에 두어야 합니다. 투자자들이 제일 관심을 갖는 것은 당신이 예전에 무엇을 했는지, 당신의 회사에서 무엇을 성공했는지입니다. 오로지 투자자들이 당신을 믿을 만하다고 느끼게 한다면 투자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신용이라는 것은 계승되기도 하며 서로 영향을 줍니다. 재벌 이 세들이나 유명 정치가 자녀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대량의 신용을 계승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떤 일을 해도 아주 쉽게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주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가령 내가 어느 유명 정치인 혹은 유명 연예인과 가까운 친구 사이라면 비교적 쉽게 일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이를 이용해서 사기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돈의 본질은 신용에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 국가의 신용은 어떨까요? 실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가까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중국 공산당과 영국은 홍콩 반환에 관련한 공동 합의문을 작성하였습니다. 오십 년 동안 일국 양제를 유지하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이행하지 않고 홍콩 국가보안법이라는 악법을 만들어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실은 이 일 때문에 앞으로 많은 전 세계 사람들은 중공을 신뢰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중공의 신용이 바닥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신용파산을 한 것입니다. 그럼 신용파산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앞으로 돈 벌기 힘들어졌다는 말과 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